안녕하세요 선배님들. 이제 스댄 작업하고 있어요. 지금 막 엉망이죠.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 속에 짭짤한 게 있어요. 이거 작업, 아야씨, 작업을 다 해야 돼요. 이렇게 이거 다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아이씨, 이거 다 작업해야 돼요. 이거 봐. 배전판, 배전판. 배전판 작업 꺼져. 아이, 깨졌네. 아, 깨지면 안 되는데. 아, 할 일이 많죠. 이거 작업하고 이것도 작업해야 돼요. 이것도 작업하고, 이거 뭐냐? 이것도 작업하고, 예, 스탠 작업하고 이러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이제는 얼굴을 공개 안 하려고요. 공개 안 하려고 제가 지금 이거 이제 유튜브 보니까 얼굴 공개 안 하는 사람들이 되게 유명하더라고. 나도 이제 얼굴 공개 안 해. 자, 이거 봐봐. 이거 지금 보면은 제가 산소랑 다 놓고 와가지고 작업도구 하나도 없고 프라즈마도 없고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. 이거 작업해야 돼. 작업. 아, 작업. 작업은 요거 하나면 돼. 아, 다 풀어버릴 겁니다. 요거 맞게 이거 맞춰서 갈았어. 나가. 나가. 그리고 저보고 자꾸 바보라 그러는데 나 바보 아니야.
야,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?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이거 알루미늄이야. 저거 알루미늄. 어? 프로파일 나 알아. 알아. 아, 선배님들. 아, 이거 모자 쓰고 안 돼. 이거 쓰고 하면 안 되겠어요. 이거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. 아, 이거 안 돼. 피우. 아, 오, no. 아, 가면을 쓰고 세상을 살아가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이야. 어. 아, 스댄 이거 짭짤하겠죠? 이것도 짭짤하겠죠? 요것도 짭짤하겠죠? 한국마대에 담아놓은 거 짭짤하겠죠? 저기 엘리베이터 한 거 짭짤하겠죠? 이번 주 금요일날 엘리베이터 또 뜨고 가니까 짭짤하겠죠? 그 다음에 내일 비닐 싣고 와야 되고 짭짤하겠죠? 맨날 짭짤해. 아, 선배님들 날씨가 더우니까요. 항상 물 챙겨 드시고요. 아, 저는 사실 일이 없어요. 일이 없는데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지금 괜찮은 일이 들어와서 그나마 다행인데, 당장 뭐 하루하루 걱정하고 있어요. 저도 뭐 이사 갈라 그러는데 이사도 뭐 그냥 그래요. 그냥 뭐 하다 보면 되겠죠. 뭐 어저께는 뭐 알캔 구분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이거 떠왔죠. 와이어 떠오고 저기 체인 있는 거 떠왔고 뭐 그렇죠. 할 일이야 뭐 많죠. 이게 방통 속에 알루미늄 캔이랑 다 정리해 놨습니다. 그리고 까베기도 있고요. 그다음 뭐 전선 이렇게 있는데 전선도 분리해야 되고, 지금 전선 깐 거 이거 계속 버리고 있는데 한꺼번에 버리면 욕먹을 것 같아서 조금씩 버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창고에서 지금 그나마 에어컨 있어가지고 더울 때, 아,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어울려. 봐봐, 완전 멋있어. 딱 병 양쪽에 귀때기, 여기 이때기. 하하.
아하. 아이씨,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. 잘못 생각했어. 아, 퓨. 딱. 아, 모든 게 딱딱 들어맞아. 완벽해. 선배님들, 날씨 많이 더우니까요, 물 많이 챙겨 드시고, 그 다음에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. 잘 되는 고물상과 못 되는 고물상을 제가 이렇게 눈여겨 봤는데요. 잘 되는 고물상은 뭐 작은 일이라도 계속 움직이면서 일을 하더라고요. 제가 좀 나태해져 가지고 사무실에 앉아 있다가 다른 고물상을 이렇게 보면서, 아, 잘 되는 고물상은 사람이 항상 움직이더라. 그러면서 저도 나가서 다시 움직이고 움직이고 이렇게 합니다.